안녕하세요. 오늘은 최근 거래된 서울 아파트 중 하락률이 큰 아파트를 각 구별로 알아보았습니다. 그 중에서도 가장 하락률이 컸던 아파트 단지 4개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이 영상은 단순 시세 정보만을 전달해드리고자 만든 영상으로 절대 투자를 권하는 영상이 아닙니다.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상도동의 상도 3호입니다. 서울시 동작구 상도동에 위치한 이 아파트는 지하철 숭실대 입구역까지 도보 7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총 5개 동 682세대이며 사용 승인일은 1994년 2월 25일입니다. 공급 면적 31평, 전용 면적 25평으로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실거래가를 보면 3월 31일 7억 500만원으로 이전 최고 실거래가 9억 9천500만원보다 2억 9천만원 하락하여 하락률 29%를 기록하였습니다. 현재 매매호가는 8억 3천만원이고 전세는 4억으로 거래되어 실거래가와 갭이 상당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봉천동의 관악드림타운입니다. 서울시 관악구 봉천동에 위치한 이 아파트는 지하철 숭실대 입구역까지 버스로 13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총 44개 동 3,544세대이며 사용 승인일은 2003년 9월 6일입니다. 공급 면적 25평, 전용 면적 18평으로 방 3개 화장실 1개 구조로 실거래가를 보면 4월 1일 6억 6천만원으로 이전 최고 실거래가 9억 4천원보다 2억 8천만원 하락하여 하락률 29%를 기록하였습니다. 현재 매매호가는 6억 6천만원이고 전세는 3억 3천5백으로 거래되어 실거래가와 비슷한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. 다음은 미아동의 SK북한산시티입니다. 서울시 강북구 미아동에 위치한 이 아파트는 지하철 우이신설 솔샘역까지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총 47개 동 3,830세대이며 사용 승인일은 2004년 5월 7일입니다. 공급 면적 24평, 전용 면적 18평으로 방 3개 화장실 1개 구조로 실거래가를 보면 3월 9일 6억 원으로 이전 최고 실거래가 8억 9만 원보다 2억 9천만 원 하락하여 하락률 32%를 기록하였습니다. 현재 매매호가는 6억 원이고 전세는 3억 8천만 원으로 거래되어 실거래가와 비슷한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. 마지막은 녹번동 힐스테이트 녹번입니다. 서울시 은평구 녹번동에 위치한 이 아파트는 지하철 녹번역까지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총 13개 동 952세대이며 사용 승인일은 2018년 10월입니다. 공급 면적 23평, 전용 면적 18평으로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실거래가를 보면 4월 1일 7억 7천만원으로 이전 최고 실거래가 11억 5천만원보다 3억 8천만원 하락하여 하락률 33%를 기록하였습니다. 현재 매매호가는 8억 원이고 전세는 4억 4천만원으로 거래되어 실거래가와 비슷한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. 오늘은 최근 거래된 아파트 중 하락률이 큰 아파트를 각 구별로 알아보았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